오늘은 저희가 함께 누구를 위한 잔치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26장 6절로 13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먼저 성경 말씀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우리 사람들은 기념일이다, 축제다, 생일이다 해서 많은 사람들을 챙기지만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보면 유독 사람을 기념하거나 기억하라는 말씀을 하시지 않으셨어요. 다 아시겠지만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면 그 사람이 또 다른 우상이 될 수가 있었겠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단 몇 사람 기억하라라고 말씀하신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마리아예요. 예수님 머리에 향유와 옥합을 부은 마리아. 왜 예수님께서는 마리아를 기념하라고 하셨는지 오늘은 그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말씀에 예수님께서 사람을 기념하라고 하신 내용이 제가 찾아보니까 이렇게 세 가지 내용이 나왔는데 혹시 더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처음에는 이 여자를 기념하라, 마리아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셨고요. 두 번째는 롯의 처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성만찬 예식을 행하시면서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마리아를 기념하라는 것과 롯의 처를 기념하라는 것은 좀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롯의 처는요, 현세의 물질에 대한 지나친, 너무나 지나친 사랑이 가져온 그런 결과에 아주 비통한 표본이 된 사람이 롯의 처입니다. 그녀를 죽음에 이르게 한 것은 바로 소돔에 남겨둔 그 물건들을 소유하고자 하는 그런 욕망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에서 왜 예수님은 유독 마리아를 말하며 기념하라고 하셨을까요? 마태복음 26장 6절로 13절의 말씀을 쭉 보시다가 10절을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기억하라고 하신 이유는 마리아에 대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어느 곳에서든지 마리아를 말하여 기념하라라고 하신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 마리아가 좋은 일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좋은 일이라. 예수님께 좋은 일이라는 건 어떤 일일까요?
부모님께 좋은 일은 뭘까요? 그건 바로 자식들이 잘 되는 거예요. 저기 우리 지원이 앉아있는데 김남훈 집사님에게 가장 좋은 일은 우리 지원이가 아주 예쁘고 건강하게 자라나는 것일 것입니다. 예수님께 좋은 일도 바로 그런 것이겠죠. 마리아에게 좋은 일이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에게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근데 특별히 왜 예수님께서 마리아가 자신에게 좋은 일을 했다고 했는지 오늘 그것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리아는 예수님의 영적인 친구였습니다. 여러분, 요새 소울메이트라는 말을 많이 듣는데 성경 말씀을 가만히 보다 보니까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알아보는 사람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생애 속에서는 진실되게 예수님과 마음과 마음을 터놓고 교제를 나눈 사람이 어떻게 보면 마리아밖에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마르다와 마리아, 나사로 모두가 친했지만 관점이 달랐어요. 마리아는 예수님과 진정 영적인 친교를 나눈 예수님의 영적인 친구였던 것 같습니다. 왜 마리아가 예수님의 영적 친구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이 마태복음 26장의 말씀은요, 바리새인 시몬이라는 사람이 예수를 위해서 베푼 잔치였어요. 시몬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문둥병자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의해서 문둥병에서 치료를 받은 사람이었어요. 이 시몬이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으면 당연히 가장 기쁜 사람은 예수님이셔야만 했습니다. 근데 그 잔치 때 정작 예수님은 기쁘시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잠깐 그 잔치 자리에서 있었던 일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잔치 자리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을 것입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사람이 바로 예수님과 나사로였겠죠. 그 당시에 온 유대 지역을 정말 소란스럽게 하고 요동치게 하던 그 소동의 주인공 두 사람, 예수와 나사로였습니다. 나사로도 그 자리에 있었어요. 사람들은 이 예수와 나사로를 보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먼저 나사로를 보기를 원했겠죠. 죽음에서 살아난 사람이기 때문에 묻고 싶었을 거예요. 죽었다가 일어날 때 어떤 느낌이었어? 많은 사람들은 큰 병이나 중병에서 치유받은 사람들을 찾아가서 이야기를 듣거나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서 자신들의 큰 도움을 얻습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나사로에게 그런 죽음에 이르는 병에서 죽음에서 구원을 받은 그런 느낌이 어떤 것인지를 듣고 싶었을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 싶었을 것입니다. 나사로를 죽음에서 살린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은 최고의 대권 주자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추종했고 예수에게 조금만 가까이 있으면 그가 앞으로 왕이 되면 그에게서부터 많은 권세와 영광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잔치에 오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모두가 자기의 이익과 영광을 위해서 그 잔치 자리에 왔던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요, 예수님을 위한 이 잔치를 마련했던 시몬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잔치자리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나누며 떠들고 있는데 한 여인이 조용히 예수님께 다가와서 향유옥합을 깨뜨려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머리로 그 발을 닦고 끊임없이 쉴 새 없이 예수님의 발에 입을 맞췄습니다. 이 모습을 본 시몬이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예수는 도대체 자신의 발에 뽀뽀를 하고 있는 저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 알긴 하는 것인가? 저 여자는 자신의 몸을 팔아 생활을 하고 정말 처절하고 비참한 삶을 사는 죄인 중의 죄인인데 어떻게 예수는 저런 여인이 자신의 발에 키스를 하고 자기에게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닦는 것을 그냥 지켜볼 수 있다는 것인가? 그 마음을 아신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오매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씻었으며 너는 내게 입 맞추지 아니하였으되 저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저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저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저의 사랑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시몬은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밖에서 들어온 손님에게 이 당시에 하는 손님들에 대한 예의는 그들에게 발을 씻을 물을 주는 것이었어요. 혹은 종을 통해서 발을 씻겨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자기를 정말 죽을 병, 문둥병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는데 시몬은 정작 예수님이 들어왔을 때 그가 발을 씻을 물도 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여자 마리아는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머리털도 씻었습니다. 시몬은 예수님에게 입 맞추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들어올 때부터 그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시몬은 예수님의 머리에 감람유, 그 흔한 감람유도 붓지 않았으나 마리아는 그의 머리에 향유를, 그의 발에 향유를 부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는 그냥 잔치를 베푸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잔치만 베풀면 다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 정작 중요한 것은 잔치가 아니었습니다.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마음을 다해서 그를 사랑하는 시몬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매주 안식일마다 잘 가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헌금 생활을 철저히 잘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사람들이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라는 것은 단순히 교회에 오는 것이 아니고, 단순히 봉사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고, 단순히 헌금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는 것은 마음을 다하여 그분을 섬기는 것입니다.
아멘.
마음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를 위해 베푼 그 잔치, 여기에서 시몬은 예수를 가장 높이고 그를 섬겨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시몬에게 예수님은 관심 밖의 인물이었습니다. 그에게 오직 유일한 관심은 예수를 통해서 자신을 과시하는 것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유일한 관심은 예수를 통해서 자신의 영향력을 넓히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마리아의 선한 행실을 시대소망에서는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예수께서 그의 헌신을 의식하실 때에 구주께 대한 사랑을 쏟음으로 그의 장사를 위하여 기름을 부었던 것이다. 그리하여 예수께서는 당신이 받으실 큰 시련의 어두움으로 내려가실 때에 당신이 구속하신 자들에게서 받으시게 될 열렬한 사랑에서 우러나온 그 행위에 대한 기억을 간직하고 가셨다. 예수님은 급격하게 다가오는 당신의 십자가의 죽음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웃으며 떠들고 있을 때 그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왜냐하면 그 누구도 예수님의 그 답답하고 아픈 심정을 이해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단 한 사람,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고 그분의 장사를 준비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의 헌신과 사랑은 십자가의 길을 가는 예수님에게 너무나 아름답고 소중한 추억과 기억이 되었던 것입니다. 힘겹게 걸어가는 예수님의 발걸음에 힘을 준 것이 바로 마리아의 헌신이었던 것입니다. 모두가 예수를 통해서 명예와 영향력과 높은 지위와 재산을 획득하고 그것을 지키려 했으나 마리아는 예수를 위해서 명예와 영향력과 지위와 그리고 재산을 모두 그분의 발에 쏟아 부었습니다. 내가 전하고 행함으로 전해야 할 복음이 바로 이것인 것 같습니다. 진실하고 순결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리고 예수의 사랑에 반응하여 나의 모든 것을 드려서 그분에 대한 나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 그래서 마리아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에게 한 가닥의 힘과 용기 그리고 기쁨을 드렸던 것처럼 재림하시는 예수님의 그 길을 밝히 비추는 것, 그것이 바로 나의 사명이요 할 일인 것 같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요 우리가 할 일인 것입니다.
아멘.
어떻게 보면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외롭게 이 세상에 복음을 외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함께 진정한 예수님의 영적 친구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마리아는 자신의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장례를 내다보시면서 구주께서는 당신의 복음에 관하여 확실히 말씀하셨다. 이 일은 온 세상에 전파될 것이었다. 복음이 전파되는 어느 곳에서든지 마리아의 선물은 그 향기를 발할 것이며 그의 꾸밈없는 행동을 통하여 심령들이 축복을 받을 것이다. 나라들은 일어나고 또 넘어질 것이며 군주들과 정복자들의 이름은 잊혀진 바 될 것이나 이 여인의 행동은 거룩한 역사의 페이지에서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시간이 끝나는 날까지 그 깨어진 옥합은 타락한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큰 사랑의 이야기를 말해줄 것이다.
마리아의 이 옥합은 타락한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큰 사랑의 이야기를 말해줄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말하여 기념하라고 하신 이유, 단지 예수님의 영적인 친구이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말하여 기념하라고 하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마리아의 행동이 하나님의 큰 사랑의 이야기를 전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누구보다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된 목적을 여러분은 잘 아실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인류가 잃어버린 하나님의 사랑, 인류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올바로 이해하고 그 사랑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올바로 회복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때 그 사랑을 찾았는데 그것이 바로 마리아를 통해서 찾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마리아의 행동을 볼 때 큰 힘을 얻으셨던 것 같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전해주고자 하셨던 것, 그것을 마리아를 통해서 볼 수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절로 18절에는 부활 후 처음으로 마리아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는데 돌이 굴려져 있었습니다. 안을 들여다보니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달려서 제자들에게 갔습니다. 무덤에 예수님이 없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와 요한이 허겁지겁 뛰어가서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허리를 굽혀서 무덤 안을 봤을 때 곱게 접혀있는 세마포를 받고 머리에 쓰여져 있던 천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제자들에게 다시 뛰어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누군가가 예수의 시체를 훔쳐갔다. 성경 말씀에는 제자들이 그것을 믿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집으로 돌아가고 나서 마리아가 혼자 남았을 때 마리아의 눈에 두 천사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마리아의 눈앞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천사들을 수제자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보여주지 않으시고 마리아에게만 보여주셨을까? 베드로가 얼마나 입심이 좋습니까? 요한이 얼마나 사리 분별이 탁월합니까? 그 둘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이야기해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면 더 잘 전해줄 수 있었을 텐데 왜 예수님께서는 유독 마리아에게 처음으로 부활하신 모습을 나타내셨을까요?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하다가 오늘의 내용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올바로 이해하고 그 사랑을 나타낸 마리아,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것이라는 것을 믿었던 그 마리아, 그 마리아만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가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죽음을 믿지 못했어요. 바라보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봤을지라도, 예수께서 내가 그라라고 이야기했을지라도 그들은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달랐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을 진심으로 믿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마리아의 확신과 마리아의 감화를 통해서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마리아에게 먼저 예수님께서 나타나게 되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이와 같이 마리아와 같이 예수님에 대한 확신과 감화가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도 저와 함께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한 확신과 그런 감화를 끼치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첫 소절의 말씀을 드릴 때 예수님께서 생애하실 때 기억하라고 하신 사람 두 사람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을 제외해서. 첫째는 롯의 아내고 둘째는 이 마리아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기억하라고 하신 목적은 전혀 달랐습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는 예를 나타낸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멸망하는 것을 보여주셨고, 또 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냄으로 온 세상에 복음이 울려 퍼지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디서든지 예수님이 드러내놓고, 아, 송정욱 이 사람은 정말 나의 사랑을 잘 나타내는 사람이야. 또 나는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잘 나타내는 사람이야 라고 예수님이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조금 전에 강석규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은 크리스마스라고 모두가 준비하면서 기뻐하고 들떠 있습니다. 어느 날이 중요한 날이 아니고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위해서 이 땅 위에 태어나신 것을 기념하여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번 크리스마스만큼은 조금 특별한 크리스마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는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인 예수님이 많이 외롭고 쓸쓸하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크리스마스만큼은 예수님께 참으로 기쁘고 행복한 그런 크리스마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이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영적인 친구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드러낼 때 가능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랑, 그 빛을 온 세상에 드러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가 예수님과 함께 마음을 나누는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 사랑을 세상에 선포하고 드러낼 수 있는 주님의 참된 영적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